네, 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와, 오늘 <laughs> 제가 상남에서 예, 아홉 시부터 스타트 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예, 아홉 시부터 네, 맞춤을 돌렸어요. 어, 와, 열한 시까지 죽었어요. 어, 와우, 씨, 추천, 어, 신촌. 그리고 열한 시에 스타트 해갖고, 네, 막 도착했고요. 예, 양덕 이만 팔백 포인트. 어, 그래서 오늘하고, 아, 그냥 영상 포기하고, 예, 점수나 좀 올려보자. 카카오로 구천육백 원짜리 다 타버린다 했는데, 예, 떨어지지 말자. 씨, 보고 있는데, 어, 따, 콜 많이 준다. 예, 우선, 네, 티맵으로 오픈콜이네. 우선, 네, 양산 팔만 원. 이 정도면 뭐, 바로 가져야지. 예, 우선, 네, 양산 가서 또 죽어보자. <laughs> 도착하면 열두 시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와, 진짜 힘들 건데, 양산에. 어, 우선, 네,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 나는 망한 거 끝까지 망하는지 아니면 어떻게 될는지, 가서 크게 따당 칠련지. 그럼 우선, 네, 빡세게 한번 타볼게요. 아, 열한 시 시작해갖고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다, 진짜. 네, 도착했습니다. 동네. 아, 참, 지금 막았다. 예, 막았을 때 콜 주면 <laughs> 진짜, 음, 요, 어, 기사님 조금 많이 계시네. 네, 나도 이쪽으로 가야지. 예, 이쪽에 가서 콜을 한번 기다려 보자. 착지는 나름 괜찮은데, 어, 뭐였지? 아, 아, 씹혔어. 못 봤어. 뭐였을까? 어, 우선 빨리 오긴 왔고, 예, 오늘 단가도 좋게 잘 줬어요. 음, 그리고, 예, 잔돈도 안 받으시고, 예, 좋아. 어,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큰 거 따당 한 번만 걸렸으면 좋겠는데, 어, 우선, 네, 항상 있는데, 예, 범어 먹자로 가서 콜을 기다려 보도록 하자. 아, 웬만하면 단가 오늘, 예, 그만 찍고 갈게요. 와, 못 키우겠다. 예. 아까 상남에서 있는데, <laughs> 와, 진짜, 와, 너무하더라. 예, 부산 뭐 삼만 포인트 되면 뭐 순사, 예, 장유 만 육천 포인트, 뭐 창원 삥바리들은 전부 다 구천육백 원, 네, 잘 크면 만 이천 포인트, 뭐 그렇게 되긴 했는데, 아, 그러고, 어우씨, 못 가겠더라고요. 양산도 삼만 사천 포인트까지 올라갔고, 그리고 명지, 명지가 이만 팔천 포인트. 예. 아까 한 삼만 육천 포인트 정도 되면 가주려고 했는데 삼만 이천 포인트까지도 안 올라가요. 아, 그래서 그래 죽었네요. 그래갖고 집에 가고 싶었어.
집에 가고 싶었어요. 어, 우선 콜은 조금 적당히, 네, 부산 나가는 거는 뜨긴 하는데 조금만 한번 버텨보다가, 예, 도저히 안 되면, 네, 찍고 나가고, 우선은 조금만 버텨볼게요. 그럼 우선, 네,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범어먹자로 갑니다. 왔습니다. <laughs> 와, 한 시간 한 사십 분? 네, 와, 진작에 그냥 떨어졌을 때 김해 상계 이만 이천사백 포인트, 그리고 조금 거리가 있었어요. 한 사 킬로미터. 그리고 육 킬로미터 떨어진 데서 장유유라 이만 사천 포인트. 어, 이러고, 아, 그냥 상계를 갔어야 돼. 우선, 네, 이거 바로 앞에서 <laughs> 화명동으로 나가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진짜. <laughs> 못 버티겠다. 와. 우선 내 빠르게 화명동 뭐 바로 앞이니까 금방 가긴 하겠는데, 화명동 가서도 뭐 문제긴 한데, 아, 이거 너무 많이 죽어갖고 요새 도저히 못 있겠네요. 우선 빠르게 화명동 가서 오자. 네, 왔습니다. 네, 두 시. 아, 화명동까지 <laughs> 나왔는데, 와, 금곡시 뒷바꾸 안 돼. 어, 바로 빠졌어. 구천육백 원. 뒷바꾸는 못 간다 이제. 예, 어, 사상, 뭐, 구포, 모라까지는, 네, 가서 어떻게 할 것 같은데, 어, 씨, 시급하네 진짜. 아, 양산 진짜. 어우, 시급하다. 차라리 처음부터 그냥 만덕 이만 오천 원이나 이런 거 다, 다 짜고 나왔을 건데 괜히 한 시간 반 넘게 죽었네. 어, 시간 다 날리고 이제부터 문제인데. 어, 여기서는 베스트는 바로 한 방에 넘어가는 거고, 어, 차선책은 예, 김해로 넘어가서 찍고 넘어가는 거고. 어, 근데 양, 하, 화명동 진짜 빡센데. 어, 짠디야. 아, 씨, 덕천까지 해서 구포. 아, 구포까지 가? 아니면 덕천역까지만 갈까? 아니, 기사님 너무한다. 콜도 얼마 안 떴겠네, 이게. 좀, 좀 고민을 좀 하다가, 어, 구포까지 가든지, 예, 해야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우선 이동해서 좀 이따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왔습니다. 예, 얼마 대기 안 하고, 아, 우선은, 네, 금곡에서, 여기가 금곡 맞네. 예, 어, 이 킬로미터 떨어졌다. 어우, 추워라. 예, 우선, 네, 이거 타고 어디로 가냐? 예, 김해 상계로 갑니다. <laughs> 이만 삼천이백 원. 아, 얼마나 걸리지? 한 삼십 분 걸리려나? 어, 그래도 우선 김해까지는 넘어갑시다. 아, 김해에서 왠지 진영 가서 마무리 될 것 같은데 우선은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죠. 근데 시간이 너무 늦어서 진영콜도 뜨려나 모르겠다. 그럼 우선 통화하고, 예, 상계 가서 오도록 하자. 네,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세 시가 다 돼가고, 우선 네, 상계로, 네, 가서, 어, 기사님도 안 나오나 이게?
콜 떴다. 아씨, 한림. <laughs> 한림. 한림, 한림은 못 간다. 네, 여기서, 어, 진영, 그리고 장유 뜨면, 네. 아, 네, 정단가, 그지? 맞춤, 맞춤은 별 기대 안 하고, 아, 이만 포인트 안 줄 것 같은데. 만 육천 포인트. 우선 대충 맞으면, 네, 자꾸 이동하는 거, 예, 시간이 너무 늦었다. 이제 콜도 안 뜰 것 같고. 우, 우선, 네, 한번 기다려보죠. 상계로 가서, 상계에서 진영콜을 바라면서, 네, 존버 들어가다가, <laughs> 제가 존버하지. <laughs> 진짜. 이제 집에 가야 하는데, 예, 그럼 좀 이따가 콜을 잡고 오자. 예. 진작에 부산 나왔어야 돼. 아, 진짜. 네, 왔습니다. 예, 아, 네, 상계 삼십 분 존버하다가 도저히 안 돼서, 예, 내외동으로 왔고요. 어, 내외동에서, 예, 이러고, 아, 이제 어쩌지, 어쩌지, 킥보드 타고 장유로 가서 택트를 해야 하나 싶었는데, 우선, 네, 장유, 네, 넘어가자. 아, 오씨, 그, 김해들은 빼놨었는데, 네, 추천가로 떴네. 지금 시간에 이게 추천가네, 지금. 우선, 네, 아, 장유로 넘어가서, 이제 택시 타고 이제 넘어가죠, 창원으로. 이제 창원 넘어가서 마무리. 우선, 네, 장유 한번 들어가서, 네, 상황을 한번 보죠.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네, 이제 택시 타러 가자, 택시 타러. 예, 아, 아, 그래도 택시를 하는데 뭐 근처라서, 어, 추워라, 추워라, 추워라. 어, 추워라. 어디야? 어, 추워. 어, 이래 보니까 어딘지를 모르겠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 맞나? 아, 맞네요. 딱 여기까지만 가면 되겠다. 네, 앞에서 택시를 해서, 네, 창원 넘어가서, 네, 이제 차 타고, 네, 집에 들어가면 되겠다. 어우, 추워. 바람, 똥바람 장난 아니네. 가는 와중에 혹시나 아마 하나 얻어 걸릴 수, <laughs> 별 기대는 안 하는데 <laughs> 얻어 걸리려나 모르겠다. 우선, 네, 여기서 아마 영상은, 네, 마무리 될 것 같고요. 예, 택시에서, 예, 상남 들어가면 뭐 차 있으니까 차 타고 집에 복귀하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씨, 어, 양산 너무 힘들어, <laughs> 진짜. 아, 이제 양산 들어가면, 아, 그냥 부산만 아무거나 빨 찍고 나오는 게 정답일 것 같아요. 우선 네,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혹시나 콜 잡으면 오고, 안 그러면 주말 푹 쉬고 다음 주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이만 들어가 볼게요. <laughs> 춥다. 열한 시부터, 예, 다섯 시간 했네요. 다섯 시간. 예.